놀라운 일이 있습니다. 국민연금을 가입하게 된다면요, 최대 보험료를 납부한다면 가장 많은 연금액을 받고 오랜 기간 동안 장기간 납부를 한다면 엄청난 연금액 혜택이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요, 오래 내면 오래 낼수록 연금액에 손해를 보는 구간이 있습니다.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보수월액 39만 원인 경우에는요, 9% 연금보험료로 35,100원씩 내야 됩니다. 하지만 25년을 내나 40년을 내나 연금액은요 39만 원으로 픽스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만약에 25년 대비 40년을 낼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631만 8천 원의 연금액 손실이 발생됩니다. 그리고요, 혹시라도 18세부터 65세까지 47년 동안 납부한다면요, 보수월액 39만 원인 사람은 25년 낸 사람 대비해서 47년 낸 사람은 무려 연금보험료의 926만 7천 원을 손해를 보게 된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어떻게 보면요, 이런 해당 구간 보수월액이 39만 원인 경우에는 오래 내면 오래 낼수록 연금액의 손실을 본다는 거죠, 상대적으로. 왜냐하면 25년만 내면 될 것을 40년, 47년 낸다면 똑같은 연금액을 받다 보니까 이런 문제가 생겼습니다.